오늘 눈이 엄청나게 내려요. 오늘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뒤로 잠시 미뤄봅니다. 눈이 너무 많이 내려요. 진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진짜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내린 만큼은 쌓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눈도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 연휴 내내 다 눈이 내리네. 오늘 아침 계란 후라이. 저번에도 연휴 때 첫날 계란 후라이 먹었는데. 와. 오늘은 홍학의 자리 읽어보겠습니다. 읽고 있다 라플라스의 마녀는 다 읽었어요. 음. 눈 엄청 내려요. 우와. 우와. 콩나물밥이야.
콩나물이랑 버섯밥?
어, 콩나물이랑 버섯밥.
맛있겠다.
맛있겠지.
나 근데 콩나물이 앞에 있어야 한다.
콩나물 아니야? 씻다 보니까 콩나물이 먼저 들어가서 그런 거지. 굳이 콩나물이 앞에 쓸 필요는 없어.
그럼 콩나물이 뒤에 있어?
음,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 나중에 엄마가 골고루 섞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볶으면 안 되는데. 엄마 이것도
음, 양념, 양념장도 완.
엄마 이 얼음 완전 얼음 했는데?
얼어붙었어?
콩은 팍 해야 해, 해야 해. 근데 엄마 괜찮아.
팍해야 해?
말랑
뭐가 맛있는 줄 알아? 연유?
이거 엄마 이거 이 바게트.
아니, 그러니까 연유 바게트가 맛있다니까? 혼자 할 수 있어?
아, 아.
그럼 혼자 하면
나도
배고프니까 얼른 집에 가자. 음, 갑니다.
운영은 악당이야.
어라? 어라? 어쩌다 라면이 땡겨서 어라? 어묵라면이어서 어라? 야식입니다. 육퇴 예. 건더기로 이렇게 오뎅이 들어있어요. 떡이랑 파는 제가 넣었어요.
예. 맛있게 먹어봅니다. 이거 누가 만들었대? 우와, 이걸로를 만들어놨어 여기다가. 우와, 이거 발견했어요. 우와, 일단 하나 사볼까? 아, 이걸로 꾸미면 될까? 이것도 너무 이쁜데? 아, 꾸미는 건 자신 없는데. 이거 예쁜 것 같은데. 어, 연말이니까 이렇게
마지막 날.
이렇게 얘는 이거 간단하게 차린. 가고 싶지. 예쁘게 나오세요.
아닌데.
예쁘게. 아니야. 음, 가지런히 가지런히. 옳지, 가지런히. 그 가지런히예요?
응.
음, 음, 음. 내려가자 이제. 깜빡하고 에포용잔 사서 샀어요. 아니, 인터넷에는 없다더니 여긴 다 있네. 봐봐, 여기 다 있잖아. 인터넷 배송만 없다고라고. 그거 다 해서 육천 원 나오려나?
아니 이거 하나만.
글쎄. 이건 안 나가는 건가? 롤 유부초밥은 다 끝났어. 롤 유부초밥은.
그게 뭐야?
새콤달콤 유부초밥 있네. 이거 점심 그거 이거 봐봐, 와사비 맛 과자가 있어. 코끝이 찡해지는 맛인가? 이건 망고야?
엄마.
우와, 이거 엄청 비싸네. 우와, 비싸다.
아, 근데 원래 없어.
받고 이거 받을래.
그래라.
어우, 새콤해.
빨리 빨리
어우. 음, 다 마시고 나면 줄게.
빠, 응.
아, 달다. 응.
안 할 거야. 얘랑 걔, 걔를 칠걸?
알았어. 굴소스를 살짝 넣어서 볶아주면은 맛있어요.
응. 저기 저기 보냈지. 천오백삼십 원 남았대.
천오백삼십 원 남았대? 오, 조심하세요. 우와, 사람 많다. 연휴라 그런지 사람이 많습니다. 어, 근데 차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주차장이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수산시장으로 고고. 웬 게? 아니야, 이건 너가 생각하는 그 대게 아니잖아. 어?
엄마, 나 뭐, 조개, 키조개.
키조개? 저희가 주문한 곳에 도착했어요. 주문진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한 거 받았어. 어, 웬 가리비?
엄마, 나 게 먹고 싶어.
와.
학교에서 매일 이렇게.
음, 그래?
엄마, 이거 왜 안 돼?
이게 대짜입니다.
엄마, 이거 왜 안 돼?
간장 두 개, 초고추장, 김도 들어있습니다.
따.
간장 살짝, 와사비도 살짝.
아닌데. 여기 뭐
핑크, 핑크 your moment.
껌 있으면 가만히 내버려 두면 되는데 그거다. 원래 각얼음으로 보글한 걸 해야 되는데.
이게 뭐예요?
얼음.
이렇게.
어?
어. 그, 야, 그 옆에 놓고, 어, 그렇게 돌려갖고 잔을 차게 만들어야 돼.
어? 제가 세 가지 다 먹어봤어요. 엄마, 나 이거 먹어볼래.
탄산수. 얼음 추가, 얼음 추가.